안녕하세요. 뉴뉴에게 뉴뉴
윤희입니다.
오늘은 기차방. 오늘은 찜질방 왔고요. 최대한 광고가 아닙니다. 그래서 찜질방에 왔는데요.
여기 엄청 차가워요.
아, 아직 말 안 했어. <laughs> 찜질방에 왔는데 일단 우리가 어제 일단 그거 얼음방을 갈 겁니다. 얼음방을 갈 건데 마미한테 말하고 오겠습니다. 다른 분 목소리가 들려도 이해, 다른 분 목소리가 들려도 이해 부탁드리고 얼굴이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검정 화면으로 할 수도 있어요.
차갑다. <laughs> 차갑지. 그래.
음, 선풍기 하자.
근데 한번은 시원할 것 같아. 아, 추워.
어, 시원해.
엄마 안녕. 왜 안, 안 시원하대?
여기 팽이네.
오, 아, 시원하다. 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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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죠?
어? 아, 나한테 가까이 다니지 마. <laughs> 되지 말라. 안녕, 안녕. 찜질방 너무 좋아요. 아, 뭐야, 뭐야.
땡겨봐.
안녕.
빨리 땡기라고.
안녕. 아, 추워, 추워.
땡겨. 아, 시원해. 또 꽉 닫아야지. 눈이야, 꽉 닫아야지.
나 마당에 여기에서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녕.
이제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밖으로 나왔는데요. 지금 습기가 어디를 가볼까? 갈 데가 없네. 여러분, 지금 여기라고요. 여러분, 무서우실 수도 오, 보인다. 지금 이쪽은 뜨겁지도 않고 따뜻해가지고 왔고요.
와, 너무, 너무 좋아요. 근데
진짜 근데 약간 좀 더워요, 엄청. 음, 지금 한 명도 없어서 목소리 울려요. 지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후레쉬를 켜볼게요. 이렇게 엄청 밝아 보이죠? 끄면 완전 어둡답니다. 근데 화면에서만 이렇게 어둡고 이렇게 그렇게 막 어둡진 않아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 광고는 절대 절대 아니고 사람 목소리 나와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이걸 한번 켜볼 거예요. 자, 끌어당겨봐.
응?
한번 해볼게요.
오, 따뜻한 바람.
진짜 따뜻한 바람. 신기해요. 이 다음엔 어디로 가볼까? 윤이야.
다음엔 저기로 가보자.
똑같은 데잖아. <laughs> 목소리가 울려가지고 뉴뉴의 일기를 한번 말해볼게요.
아, 여기 재밌어요.
뉴, 뉴, 의, 일, 기. 언니가 뉴 하면 뉴, 의, 일, 기. 오케이?
응, 응.
뉴, 의, 기.
뇨, 이,
하트. 하트?
아트, 아트, 아트.
하트. 하트 해줘. 하트 해달라고. 그리고 좀 이따 오락실도 한번 가보려고요.
저희
오락실이랑 놀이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어디 오락실 아, 나도 가요.
일단 놀이터부터 가볼까? 여러분, 광고는 절대 절대 아닙니다. 사람 얼굴이 나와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안녕.
자, 아니야, 끝났어.
알겠어.
놀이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안에 찜질방 안에 놀이터가 있어요. 쭉! 놀이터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터 저쪽에 있어요.
러베이스 러베이스 러베. 자, 이쪽이 이렇게 조그만하게 놀이터가 있는데 뭐가 엄청나게 많아요.
엄청나게 조금이에요.
한번
들어갈게요. 안녕. 아이쿠. 음.
여러분, 양머리 이쪽 오면은 아주 잘 빠지는데 음,
위로 올라갔어요. 안녕.
한번 저거 해보세요.
민감해요?
아니, 이거 한 바퀴 돌아보세요.
한 바퀴.
이제 미끄럼틀도 사주세요.
쓰랑. 네. 아, 에이, 예.
실감, 아, 우리 윤이가 한번 타고 해볼까? 자, 이렇게 들고, 잠시만, 잠시만, 올라가, 일로 와봐.
자, 이거 잘 들고 이거 누르면 안 돼.
응.
절대. 자, 아니, 윤희야. 이거, 이거, 이거 누르면 안 돼. 그냥 한 손으로 이렇게 들어. 아, 이렇게, 어, 이렇게 들어도 돼. 아니, 거기 말고. 아래로. 여기, 이렇게. 어, 그렇게. 가. 자, 윤희의 시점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바꾸고 좀. 자, 이렇게 해서 들어오긴 했는데요.
여러분, 윤희가 찍는 거라 약간 어지러울 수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자, 먼저 미끄럼틀 한번 타봐.
미끄럼틀을 타보겠습니다. 미끄럼틀이, 아이고, 아이고, 미끄럼틀 넘어져서, 슈! 아야! 넘어졌네요. 이렇게 됩니다.
윤희야, 다음에는 이거 이렇게 잡고 하면 돼. 이렇게.
네.
자, 여러분, 우리 윤희. 윤희 아주 잘했죠?
저 또 하고 싶어요.
다음은, 그 다음은 게임 좀 이따 할 거야.
아,
좀 이, 이번에는 오락실에 한번 가볼 건데 그쪽은 꽤나 더워서 오랫동안 못 찍을 것 같습니다. 그럼 고고싱! 고고싱 해보자. 시작!
고, 고싱!
고고싱!
언니, 여보, 오락실 나 가봤어.
이렇게 오락실이 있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 이쪽에 있는 광고는 아니고요. 광고는 절대 아니고 돈이 없지만 혼자서 하는 윤희입니다.
와.
야, 돈을 넣어야지 하지, 윤희야.
하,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돈도 없어. 돈도 없으면서 하려고 하는 윤희.
혼자서 들어가주라.
네.
혼자서 들어간다.
야, 이거
아,
안 되네요, 역시나.
어, 저거 잡아야 되는데.
할 말이 없네요. 이제 한번 할 곳이 있으면 또 한 다른, 일단 여러분 또 놀 곳이 있는지 찾아보고 없으면은 인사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거 해야 돼.
여러분, 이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터치고 싶은데.
어, 일단 또 시간이 되면은 찍을 거고 이 탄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긴 한데 없을 것 같아요.
터치고.
그러면은 여러분 다음 영상에 봐요. 안녕. 야, 야.